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눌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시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가 어디 있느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시골에서 깨농사를 짓다가 서울로 이사온 부부가 있었습니다. 들어보셨죠? 서울에서는 농사를 짓지 않으니 할 수가 없이 참기름을 사 먹게 되었죠. 그런데 시장에서 파는 참기름 맛을 보고 부부가 깜짝 놀랍니다. 왜냐하면 다 뭔가에 섞은 가짜였기 때문입니다. 본인들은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단번에 그 맛을 알아봤지만 서울 사람들이야 맛을 알 수가 없는 거죠. 문제는 어디를 가도 다 가짜 참기름 맛이라는 거예요. 고민하다가 결심을 했습니다. 야, 우리가 직접 짜서 진짜 참기름을 팔아봅시다. 아마 대박이 날 거다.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부부는 참기름 가게를 시작하게 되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사람들이 그 가게를 향해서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뭐라고 그랬냐면 그 참기름집 가짜 참기름을 파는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짜 참기름 맛에 길들여져 있었기 때문에 진짜를 파는데도 가짜라고 여긴 것입니다. 그처럼 가짜가 가득한 세상에 진짜가 들어가면 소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가짜의 세계가 흔들리고 무너지기 때문이죠. 가짜를 통해서 이익 보던 부류가 그를 지켜보려고 소동을 일으키게 되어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러자 동방에서 박사들, 당시 이제 박사들은 현자들을 의미합니다. 예루살렘을 찾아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경배하러 왔다 하면서 수소문을 하는 거예요. 그 소문이 온 예루살렘에 퍼졌죠. 그리고 헤롯 왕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자 삼 절에 보니까 헤롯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한바탕 난리가 난 거죠. 왜냐하면 이 헤롯 왕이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그는 로마 제국에서 유대의 왕으로 임명받아온 사람입니다. 원래 유대인이 아니라 에돔의 후손입니다. 유대인이 아니지만 전쟁에 공을 세운 그 결과로 서른세 살 나이에 유대의 왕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 유대의 왕으로서 오랫동안 자기가 통치하기 위해서는 각종 친화 정책을 써서 이들을 잠재워야 합니다. 괜히 봉기라도 일어나고 또 어떠한, 어, 어떤 그 민란이라도 일어나면 자기 업적에 치명적이기 때문에 잘 잠재워야 되는데 친화 정책을 펴야죠. 그래서 도시도 건설하고 또 농업을 장려하고 해상 무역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치적은 예루살렘 성전을 사십육 년간이나 증개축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헤롯의 성전이다라고 말하죠. 하지만 권력에 너무 그 집착이 강했습니다. 자신의 뒤를 이을 장남과 그 밑에 두 아들을 장모 부인까지 자기 자리를 탐낸다고 의심해서 모두 죽여버렸어요. 음, 그래서 소문에 헤롯의 아들이 되기보다 헤롯의 돼지가 되는 것이 더 안전하다라는 그런 소문이 날 정도였습니다. 그런 헤롯이 있는데 아니, 눈치도 없는 동방의 박사들이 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께 경배한다고 찾아 수소문을 하니 성이 소동이 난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헤롯이 대제사장 서기관들에게 물으니까 유대 베들레헴에서 다스리는 자가 나올 겁니다 라고 합니다. 성경의 예언을 잘 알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 박사들을 왕이 불러서 베들레헴인 것 같다, 그곳에 가서 찾거든 내게도 알려서 나도 좀 경배하게 해달라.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속입니다. 그렇게 보냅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베들레헴을 향해 갈 때에 처음부터 봤던 그 별이 나타나 그들을 인도하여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무름으로 박사들은 매우 크게 기뻐하며 집에 들어가 아기 예수께 예물을 드리고 경배합니다. 여러분, 메시아를 기다리던 민족들이 바로 유대인들 아닙니까? 그 유대인들은 그가 베들레헴에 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러면서도 아무도 그곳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아무도 그곳에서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런 사람도 없었습니다. 참 무관심했던 것이죠. 헤롯은 자기 자리를 위협할 아기의 탄생 소식을 듣고는 결국 소동을 일으켜서 그 지역의 두 살 아래 아이들을, 남자아이들을 모두 살해하는 끔찍한 일을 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방인 박사들은 아기를 보고 기뻐하고 예물을 드리며 경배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진리가 어두움에 임하면 어두움 속에서 이득을 보던 이들은 소동을 일으킵니다. 진리를 핍박하고 그 빛을 어떻게든 소멸시켜 보려고 하는 겁니다. 에베소에서 바울이 전한 복음 때문에 이 은장색들이 소동을 일으켰죠. 자기들이 만든 그 우상이 팔리지 않으니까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오순절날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니까 예루살렘에 한바탕 소동이 일어난 것처럼 말이죠. 반면 어둠에서 빛을 갈급하던 사람들은 그 빛 앞에 나와 기뻐하고 그분께 경배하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스라엘 민족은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민족이지만 아무도 그분을 기다리지 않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오늘은 참 기쁜 성탄절입니다. 새벽부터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우리가 축하합니다. 그러나 그러면서도 정작 우리도 우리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대하지도 않고 무관심하지도 않고 그러기 있나요? 성탄절을 맞지만 아이고 애들 때나 성탄절이 즐겁지, 이 나이에 뭐 성탄절이 즐거워요? 우리가 선물 받자고 성탄절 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날인데 혹시 나이가 들어서 하면서 주님의 오심조차 기뻐하지 못하는 그런 우리 마음은 없나요?
주님 다시 오심을 기대하지도 않고 우리도 무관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요. 주님 지금 오시면 안 돼요. 지금 할 일이 많아요. 잠깐만요 하지 않나요? 세상 것에 온통 관심이 집중되어 주님은 외면하고 있지 않나요? 그저 그냥 화려한 성탄절이라 행사도 하고 재밌는 것도 하니까 좋을 뿐 낮고 천한 곳에는 전혀 무관심한 우리들 아닙니까? 주님을 찾는 박사들을 별이 인도한 것처럼 오늘도 주님을 찾는 자들을 우리 주님께서 만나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자에게는 우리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입니다. 진리를 전하는 자는 여전히 가짜들의 소동이 있겠지만 그 소동으로 인해 생명의 복음이 더 힘있게 전파되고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성탄절을 맞는 우리 모두 소동이나 무관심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함으로 설레임으로 주를 경배하는 성도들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아기 예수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주님, 우리가 무엇이기에 그토록 사랑하시고 또 사랑하시나이까? 주님께서 오직 우리의 생명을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기억하며 그 주님을 온 맘 다해 기뻐하며 감사하는 성탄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온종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위해 오셨음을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감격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다시 오실 주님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성탄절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고 예배하는 심령들의 마음에 큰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어둠을 제하시고 빛을 비추시며 아버지 하나님 죽어가는 곳에 새 생명이 넘쳐나게 하시고 병든 자들이 치유되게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의로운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을 찾는 심령마다 넘치고 넘쳐 모두가 주님 만나는 복된 새벽 맞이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우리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죄에서 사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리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주님과 날마다 동행함으로 이 세상에서도 승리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날마다 우리 하나님 오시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미얀마 땅에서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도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미얀마 선교를 준비하는 가정, 또한 단기 선교를 위해 열심을 다해 기도하며 또 준비하는 손길들도 우리 하나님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함께 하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는 복된 성탄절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